홀리 마더한 사랑 안에서 잘 지내고 계시나요? 요즘 초대 행사는 참 잘 되는 것 같지 않아요? 효정문화축제도 그렇고 지난주 천원단지 관람 초대도 꽤 많은 분들이 오셨거든요.
맞아요, 수진님. 요즘 초대 분위기 참 좋아요. 그런데요, 혹시 그분들 중에 교회로 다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나요?
사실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다들 그 자리에서는 좋아하시는데 이후엔 연락도 잘 안 되고 참 허전하더라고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홀리 마더한께서는 월 1인 전도를 원하시는데 걱정이네요.
그 마음 이해돼요. 사실 예전엔 저도 똑같았어요. 초대 행사에서는 많이 오시는데 실제 정착은 되지 않고 안타까웠지요.
그래서 고민이에요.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요?
간단해요. 초대는 했는데 깊은 효정의 관계가 없어서 그렇죠. 사람들은 좋은 행사였어요 라고는 말하지만 자기 마음을 털어놓을 대상이나 시간이 없으면 발걸음은 멈춰요.
맞아요. 저도 사실 그분들 이야기를 제대로 들어본 적이 없네요. 그날 누가 왔는지도 기억이 가물가물할 정도예요. 행사에 신경 쓰느라 사람에 집중 못한 것 같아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저는 요즘 천보교육원에서 배운 코칭형 전도라는 방식으로 접근하고 있어요.
코칭형 전도요? 그게 뭐예요? 재밌게 들리는군요.
쉽게 말하면 가르치기보다는 들어주고 설득하기보다는 공감하는 태도를 갖고 전도 접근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VIP가 왔다면 그 초대 자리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3일 안에 무슨 일이 있던지 간에 꼭 따로 만나서 대화를 해요. 그날 어땠어요? 요즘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이런 질문을 던지고 그냥 진심으로 들어주는 거죠.
아, 뭔가 부담 없이 편안하게 이야기를 나누는 느낌이네요. 참 좋네요.
맞아요. 그 대화가 깊어지면 VIP는 이렇게 느껴요. 아, 이 사람은 나를 기억하고 있구나. 그때가 기회예요. 그때 효정팀 모임이나 해피데이 같은 가볍고 부담 없는 자리에 모시면 정말 많은 분들이 마음을 엽니다.
우와, 저는 초대한 뒤엔 그냥 기다려야지 하고 말았는데 적극적으로 관계를 이어가는 게 필요했네요.
그렇죠. 초대한 이후에 그 사람을 이해해주는 과정이 없으면 그건 그냥 스쳐가는 만남일 뿐이에요. 우린 홀리마더한이 말씀한 황금기를 함께하는 시간이 꼭 필요해요.
들으니까 너무 공감돼요. 그동안 저는 전도를 전하는 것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이건 함께 걷는 것이네요.
정확해요. 코칭형 전도는 길게 함께 걷는 전도예요. 처음엔 작은 대화로 시작하지만 그게 이어지면 신뢰가 생기고 자연스럽게 식구 공동체로 연결돼요. 효정 캠프의 16주 과정은 이것을 익히는 과정이죠. 난 이것을 알게 돼서 너무 기쁘고 자신이 생겼어요.
그럼 코칭 전도를 실천하려면 구체적으로 뭘 준비해야 할까요?
1단계, 초대 후 72시간 안에 대화 약속 잡기.
2단계, 그 대화를 바탕으로 효정팀 체험 초대. 3단계, 한 명의 코칭 리더가 VIP 한두 명을 계속 돌보기. 그리고 이건 잊지 마세요. 효정팀을 만들어서 매주마다 보고와 실천을 공유하는 거예요. 초대를 넘어서 정착 조직을 경험하면서 홀리마더한의 사랑을 느끼면 되죠.
와, 진짜 은혜예요. 이제부터는 초대만 하지 않고 그 사람의 삶에 함께 걸어가야겠다는 마음이 생기네요.
네, 우리 함께 해봐요. 전도는 초대가 끝이 아니라 홀리마다한이 누구신가를 알고 가족이 되는 것이에요. 오늘 대화가 큰 보람이 있었네요. 감사합니다.